동화약품 한번 볼게요. 동화약품 어떨까? 동화약품 보니까 이거 역시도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을 하였다가 그다음에 주가가 지금 현재 더욱 빠지지 않으려고 차트상으로는 제가 보았을 때는 다 그런 가격들을 형성을 하고 있어요. 앞으로는 더 빠지지 말아야지 하는 의지가 저는 보이거든요. 근데 올라봤자 12,000원인데 이거 역시도 아무래도 부담스럽죠. 시총이 그렇게 크지도 않은데 대비해서 주가 상승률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그러면 이거 말고 다른 걸 하는 게 낫겠다 저는 또 생각을 합니다. 이제 확실히 먹을 수 있는 걸 매매하는 것도 좋은데 조금 더 넘어가서 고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, 여러분 개인이 매매해갖고 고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걸 매매하면 더 좋지 않을까요?